오늘부터는 시편 이제 오십일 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 시편 오십일 편은 표제에 나와 있듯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일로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았을 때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며 지은 참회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단으로부터 죄악을 지적받은 다윗은 자신이 인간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다는 것을 고백하며 통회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심령을 변화시켜달라고 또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면 시편 오십일 편을 우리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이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우리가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오십일 편을 통해서 자신의 범죄함을 주께 아뢰고 그 판단에 순종하는 다윗이 그 고백이 바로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우리의 고백이 되고 있습니까? 혹 아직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지 못한 채 죄책감에 시달리며 괴로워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정한 마음, 정직한 영, 주의 성신, 자원하는 심령 등을 영적인 것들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나의 간구하는 바를 무엇인지 한번 우리 돌이켜 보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향한 마음 등 영적인 문제를 위한 간구가 있습니까? 혹 나의 필요만을 아뢰는 간구가 아닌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있어서나 부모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얼마나 진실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